대한민국 민간인 학살 사건 탑 파이브. 오 위는 여순 사건. 희생자 수 약 이천오백 명 이상 추정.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여수와 순천주둔 국군 제십사 연대가 제주 사삼 사건 진압 명령을 거부하며 반란을 일으킴. 이후 정부는 대대적인 진압 작전을 펼치고 이 과정에서 민간인 수천 명이 재판 없이 즉결 처형되었습니다. 사 위는 보도연맹 학살. 희생자 수 최소 이십만 명, 많게는 삼십만 명. 천구백오십 년 보도연맹은 좌익 전향자 단체였는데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정부는 이들을 적으로 간주, 전국적으로 집단 체포 후 학살을 벌임. 대전, 경남, 경북, 충청 지역에서 대규모로 이루어졌습니다. 삼 위는 거창 양민 학살 사건, 희생자 수 약 칠백십구 명, 천구백오십일 년 국군 제십일 사단이 빨치산 지원 혐의로 무고한 주민들을 집단으로 사살, 사망자 중 상당수가 어린이, 여성, 노인이었습니다. 이 위는 제주 사삼 사건, 희생자 수 공식 발표 약 삼만 명, 단독 정부 수립 반대 운동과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시작된 사건. 제주도 전역에서 무장봉기와 토벌 작전이 이어졌고 이 과정에서 민간인이 대량 학살되었습니다. 그리고 일 위는 노근리 양민 학살 사건입니다. 희생자 수 최소 이백오십 명 이상. 한국전쟁 초기 충북 영동군 노근리 인근에서 피난 중이던 민간인들이 미군에 의해 공격당함. 철도 아래로 몰려든 피난민들에게 기관총 사격이 가해졌습니다.